안녕하세요. 홈 코딩 드론 미션 이현종입니다. 어, 지난 시간에 조종 미션에 이어서 컴퓨터 미션, 예, 가상 조종 제어와 종이컵 쓰러뜨리기 미션, 예, 일반 다른 드론에서는 되지 않은 특별한 어, 그런 기능이었다는 예, 반응들이었습니다. 어, 오늘은 코딩 미션, 드론 줄자 미션과 바구니 예, 꼬리 미션 두 가지 미션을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미션은 드론으로 줄자처럼 재는 미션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예, 드론과 조종기를 페어링 시키고 드론 시뮬레이터처럼 이렇게 유에스비로 연결하면 예, 준비가 완료됩니다. 어, 그러면 여러분들은 로킷 브릭으로 두 가지 루틴을 짜야 되는데요. 한 가지는 드론으로 높이를 재는 그런 루틴과 그 다음에 하나는 예, 높이로 올라갔다가 예, 내려오는 예, 루틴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예, 나무의 높이를 예, 까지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예, 이 두 가지 루틴이 다음과 같이 예, 나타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최고 지점에서 예, 그때 값을 예, 확인하는 이제 그런 미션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코딩을 한 다음에 실행을 하시면 예, 드론을 여러분들이 이륙시켜서 예, 키보드에 특정 키라든지 스로틀로 쭉 높이만큼 어느 정도 올라간 다음에 그때의 예, 값을 확인한 후에 내려오시면 됩니다. 예, 그때 여러분들이 출력된 값과 실제로 줄자로 실제 높이를 비교해 보고 예, 어느 정도 예, 높이가 재어졌는지 확인하면 되는 미션입니다. 예, 다음 미션은 드론을 바구니에 꼬린시키는 미션입니다. 어, 조종이 아니고요. 어, 이렇게 그동안 연결된 것처럼 연결해 주시고요. 드론을 자율로 예, 바구니에 꼬린시키는 미션인데요. 어, 기본적으로 이 미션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바로 hovering입니다. 그래서 드론이 떴었을 때 한쪽으로 흘러가거나 하는 상태가 아닌 상태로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 바로 그 부분을 어, 다음 예제와 같이 미세 조정으로 어, 피치 증가 감소, 롤 증가 감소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맞추시면 여기에 현재 상태의 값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hovering 상태를 만들어 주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어, 이륙을 하고 스로틀을 좀 더 한 다음에 피치로 앞을 가고 그 다음에 착륙했는데요. 어, 여기에 대한 모든 값들이 여러분들의 뭐 배터리라든지 드론 상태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 값들을 잘 조정해야지 여러분들이 예, 바구니에 꼬린을 시킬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중요한 부분이 바로 예, 모든 드론의 값들은 그 명령을 수행하고 영이라는 값을 해줘야 그 값이 멈추게 됩니다. 그래서 루틴 루틴마다 약 일 초 정도씩 예, 해당 명령 이후에 영 퍼센트, 영 퍼센트로 그 값을 만들어 주셔야 드론을 안정적으로 하실 수 있고 여러분들이 바구니에 골인할 수 있는 미션을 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이륙하기 명령을 통해서 기본적으로 이륙을 하고요. 조금 더 올라가서 전진 명령을 줘서 예, 멈춘 다음에 떨어지는 미션입니다. home 코딩 미션, 코딩 미션 편. 예, 이번 시간에는 직접 컴퓨터로 코딩을 해서 하는 미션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따라해 보시면은 예, 재밌는 드론 실력과 더불어서 예, 여러분들의 코딩 실력도 상당히 발전될 겁니다. 예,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미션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